쿠루루 야쿠를 잘 잡는 무기가 뭐가 있을까? 쿠루루 야쿠를 잘 잡는 무기. 차지엑스? 해도? 해머? 피리? 건랜스? 그냥 모든 무기야 그냥? 쿠루루 야쿠를 잘 잡을 수 있는 무기. 특납 태도? 위합이 아니라? 아까 피리? 쿠루루 야쿠 물 약점이지. 20, 20, 20, 20. 그냥 그렇네. 피리의 진정한 파워는 더블 댕댕이에서 나온다고 했어. 더블 댕댕이를 데려간다. 마비 속성 쌍가루크. 와, 빌어먹을. 더럽게 안 죽네 진짜. 밸런싱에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 누구도 조룡을 이렇게 10분씩 잡고 싶어 하지 않아요. 잘 잡는 편이다 그래도. 역시 더블 댕댕이인가. 물태도 진짜 쓸 게 없던데 보니까. 이거 써야 되나? 디가드? 못생겼어잉. 알토스 가라프로스. 못생겼어잉. 어서 팔, 아, 못생겼어잉. 아이, 못생겼어. 못생겼어. 야, DD 하나도 안 바뀌잖아. 이게 뭐야? 야! 이오, 이오, 자가격리. 아니, 이건 씨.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씨. 이런 씨월! 어이, 돌 던지기. 어이, 돌 던지기, <laughs> 야. 미친놈인가봐. 결국 원월로 딜 못했어. 이거를 어떻게 등에다가 다시 넣는 걸까? 보면은 팔을 뚫고 지나가는 느낌인데? 분하다. 쿠루루야. 복수를 하러 가야겠다. 얀가루루루루루루가 틀렸어. 이 게임에서 신규 몬스터는 색깔이 바뀐 거밖에 나오지 않아. 쿠루루 가루루가가 나올지도 몰라. 보라색 쿠루루 야쿠가. 쿠루루 가루루가. 눈 한쪽 찢어져 있고 쿠루루 야쿠가. 돌멩이 대신 뭔가 다른 걸 들고 나타나는 거야. 칼이라던가. 쿠루루 가루루가인데 빌조를 이긴 쿠루루 야쿠 컨셉인 거야. 이 빌조를 씹어먹고 그 빌조의 힘을 습득한, 빌조의 시체를 먹고 용속성 데미지를 습득한 쿠루루 가루루가. 오씨! 완동. 아씨. 진짜.
니옷? 이거 주스면은 원월 살아. 어! 자가격리! 아, 자가격리 사라졌어. 어, 자가격리! 미리 켜놓고? 괜찮아. 연기 게이지가 무한이야. 아이, 쌍! 이런 씨벌! 응, 너 개 못해! 우와! 아! 다치는 원어를 쓰지 않게 사운드가 좋은가 보지. 토비 케게치. 아씨, 물태도 든 김에 토비 케게치도 해볼까? 토비도 더럽게 안 죽는데. 우와씨! 움찔 공격을 씹으면은 바로 죽음이 찾아오는구만. 얘 물릴 뻔! 토비 토비 어서 그 번개 꼬리를 끄지 않을래? 아! 뒤잡을 생각하지마! 오, 오토 카운터. 하지마! 하지마! これは私の싸움이센! 아, 이 새끼 잠 깨웠어. 아, 하지마! 아, 토비 개빡치네? 뭔가 약해, 지금. 뭔가 데미지가 최적화가 되어 있지 않아. 뭔가 약해. 더 팍팍 느낌이 와야 되거든? 오, 야, 애가 막 넘어지는데? 오, 막 이런 느낌이 와야 되는데. 토비가 수속육질이 머리, 목, 뒷다리, 꼬리 전반적으로 다 좋은데? 중간이 안 좋구만, 중간이. 우와! 발도술 힘 3 콜렉션에 넣어둬야겠다. 더미 데이터 콜렉션. 와, 병아리 감별을 끝냈으니 순놈 병아리들을 싹 다 갈아 넣어볼까? 어찌해야 하나? 아니, 이보다 더 좋은 세팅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럴리가. 이 정도면 존내 센데. 아, 회심이 약특밖에 없구나. 개쓰레기 세팅이네 이거. 이러니까 애가 딜이 안 박히지. 정신 차려, 정신. 아니 뭐야, 여기 심지어 세팅을 하다 말았어? 정신 차려, 정신. 혼신 차려, 혼신. 아, 이거 기본 회심 박혀있지? 아, 그래서 그래서 세팅에 간파가 없어. 아니, 정신 차려. 그럼 아까 그 세팅이 맞네. 그러면 정신 차려. <laughs> 네, 회심은 높을수록 좋아요. 달제를 쓸 거기 때문에 좋아. 회심률을 많이 높여보자. 회성이 떨어졌잖아. 좋아. 회심률을 적당히만 높여놓자. 아, 그래도 꽤 높네. 꺼져. 공격을 더 올려야 하나, 속성을 3을 찍어야 하나. 내가 볼 때 지금 이 세팅은 어차피 글러먹었어. 간파가 4. 간파를 더 줄일 방법이, 야, 그냥 살아. 이대로 살아. 모르고 살아. 그게 행복해. 행복한 지름길이야. 그러려니 하고 살아. 호요! 호요! 빠! 우와, 아직까지는 무난해. 효격! 뭐야! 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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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파괴력이 훨씬 증진된 느낌이야. 니오! 뿅뿅. 영감, 이, 오, 뭐, 안 내려와? 내려와! 잘래 애완용으로 키워볼려 했건만. 영감, 이 쪽제비 새끼만큼 내가, 와우! 이 쪽제비 새끼만큼은 내가 이 일격, 와우! 잠깐만요. 오! 반건배기! 훨씬 낫다, 이 세팅. 요거 저장해놔야지. 실버솔 가슴도 못 입었어, 심지어. 회심격도 못 노려. 오직 보엘이 하나만 보고 가는 거지, 이거는. 아니, 성능 구린 거 알아. 그래서 지금 보엘이 하나만 보고 세팅을 하는 거잖아. 못생기면 안 써. <laughs> 가뜩이나 그래픽 구리다고 사람들이 뭐라 뭐라 하는데 무기도 씨 못생기고 들고 다니면 어? 아이, 싫어. 내 앞에서 주라 대검 얘기만 해봐 그냥. 바로 밴 때려버릴 거니까 이제. 주라 대검 얘기 좀. 아이! 이용용 용용용? 룩도 이쁜 거 아니냐? 처음에 물테, 야, 물테도 못 쓰냐? 이러면서 이거 쓰나? 디가드? 카바른 와 이거 쓰나? 했더니 채팅창에서 힝 하지만 못생겼는걸? 말해가지고 아 그래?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된 거야.
またどうぞ。
원래 이 미의 기준은 군중 심리도 어느 정도 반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지 뭐.
그리고 꼈을 때 지금 마이 룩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무기, 미친의 무기라고 할 수 있지. 이 랜스 봐. 얼마나 흉측해. 어? 어우씨. 사실 미친의 랜스를 만들고 싶었는데 포룡의 하늘비늘 시부롤. 괴이 티켓으로 그렇게 교환을 함부로 얘기하지 마. 충분히 고민을 해야 돼. 며칠에 한 번 <laughs> 교환하는 건데 그렇게 남의 거라고 그냥 교환 고 말이고 막. 어? 이거 몇 번이나 쓴다고 이거. 충분히 생각을 해야 돼. 이거 룩을 보면서. 야, 이 위에 있는 저, 야, 위에 저게 짤랑이지도 않는데 이거, 어? 이거 가치가 있는 거야? 저게 좀 짤랑짤랑 거리면 내가 이거를 고려를 해보겠어. 다른 물랜스, 진와식 돼지, 치키사시, 물 19. 물랜스 맞아? 레드 로드 랜스. 아, 이거 방패가 귀엽긴 한데 레드 로드 랜스. 아이, 수충 이건 너무 못생겼어. 탈락! 야, 이거밖에 없는데? 사실 남캐였으면 이런 룩을 선택하지 않았을 텐데. 무기 만들고 커강하고 세팅하고 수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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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말까지 놀 수 있어. 무기 만들고 커강하고 세팅하고 수렵하고. 이 랜스 보예리로 쓸 수 있는가? 아, 시작부터 보예리네? 아씨, 저러면은 수렵 시작하고 콕 콕 콕 포요 콕 콕 콕 슥 따다닥 쓱 띵 쇽 샥 쨍그랑 소리 난단 말이야. 시작하자마자. 아, 씨벌, 그럴 수 없지. 시작하자마자 분위기 깨는 그 쨍그랑 소리. 야, 장인 단다 내가. 보예리로 쓴다. 공격 포기하고. 그러면 55%에 아니야, 이거 랜스잖아. 간파 빼면 45%, 간파 하나 빼면 45%인데 그냥 55%로 하자. 그냥 만족하자. 그냥 만족하는 삶. 장인. 오케이, 딱 걸렸다. 전하, 랜스가 내절이 웬 말이옵니까? 닥쳐라! 야, 이렇게 하자 그냥. 아씨, 이렇게 해 그냥. <laughs> 아이, 세팅하기 귀찮아. 이렇게 해, 이렇게 해 그냥. 얘도 유지 잘 되겠지 뭐. 아, 그럼 이제 무기 커강을 해야 되는데. 젠신제네데 효과 쌌을 때 뭐라고요? 간파 하나를 위해서 이거 소켓 3개를 뺀다고? 에바야. 그럴 바에 속성 3을 찍지. 이거 54까지 올라가는데 이거 <laughs> 회심률 5% 때문에? 간파 하나 뺄라고? 에바야 에바야. 예리는 썩어 남는다. 일단 예리 박아놓고 남아 돌면은 이제 그때 고려를 해보자. 드디어 십자배기를 할 때 오, 뭔가 옆으로 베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 이제 납득을 할 수 있어. 아, 휘두르는 건 세구나. 십자배기!
안돼, 이거 막으면! 오! <laughs> 안돼! 빨리 때려! 십자마야! 아이, 다다니트 이부를! 전기를 꺼라, 전기를! 다다니트다, 다다니트! 아, 빨리 때려! 간 보지 말고, 씨. 에? 안돼, 안돼, 안돼! 다다니트, 다다니트! 십자배기를 멈춰라! 불 꺼질 때까지는 넣었다 뺐다만 한다! 어우, 오, 그렇지, 그렇지. 넣었다 뺐다만 한다! 야, 예리도 막 미친듯이 썩어 남는데, 예리도? <laughs> 저거 절대 다 못 쓸 것 같은데? 안돼! 깨물린다! 이씨! <laughs> 왜 그랬어? 그러지 마! 아, 불 꺼! 불 꺼! 개빨라, 이씨. 더럽게 안 죽네, 이씨. 예리도는 썩어 남는다. 심지어 랜스도 보라색이야. 당연히 보예리를 해줘야겠지, 그러면? 칼이 보라색인데, 저게. 마이랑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막 끈도 막 묶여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마이는 어쩌면 훈타 아닐까?